학습 시스템을 한번 바꿔야 된다는 내용을. 어떻게 바꿔? 뇌는 무언가를 배울 때 두 종류의 학습 시스템을 작동시켜. 하나는 빠른 시스템인 해마. 그러니까 이게 뭐야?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받아들일지 여부를 결정하는 관문이라고 얘기했지.
네.
다른 하나는 느린 시스템인 대뇌 신경망. 대뇌는 느리다 그랬지. 머릿속에 밤에 잘 동안에 막 기억을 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지.
네.
이때 빠른 시스템이 느린 시스템을 훈련시키는데 그래야만 새로운 정보가 오랜 정보를 없애버리는 문제를 극복할 수 있겠지. 그지? 야, 무턱대고 기존에 있는 정보가 있단 말이야. 오래된 정보. 새로운 정보가 빠른 시스템이 얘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이 정보에다가 야, 맹목적으로 덮어 씌우지 말고 잘 연결해서 생각을 해봐. 막 이러는 거란 말이야. 그지?
네.
그러니까 살을 더 붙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응?
네.
모든 정보에 곧바로 반응하지 않고 중요한 정보만을 추려서 처리한다. 계속 중요한 정보 얘기하지. 뇌가 그렇게 돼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뇌가 중요한 정보와 중요한 정보 하지 않은 정보를 모른다는 거, 뇌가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거는 정말 심각한 거지. 그지?
네.
실제로 고등학교 들어가서 학생들 가르쳐다 보면은 이 중요한 정보를 추려내지 못할 만큼 뇌가 그렇게 딱 경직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이게 제일 어려워, 이게 가르칠 때.
네.
이거 이해되지, 그지? 어?
네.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리셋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거. 근데 학생들은 그걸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그지? 힘들고.
그렇죠.
내가 그동안에 어떻게 해서 이 지식을 쌓아 올렸는데. 근데 그 지식은 별로 실효성이 없는 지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응?
네.
그렇게 해서 현명하고 똑똑한 뇌는 학습 과정에서 맞닥뜨리는 그 많은 정보 가운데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빠르고 정확하게 구분한 다음에 핵심만을 추려서 머릿속 기억으로 각인시키는 거야. 계속 활성화되고 각인된다는 건 다시 끄집어낼 수도 있고 어떤 패턴에 반응을 한다는 거야.
네.
그 뇌의 두 학습 시스템을 연결하는 네트워크 시스템이 바로 시냅스라는 거야. 이것이 매우 정확하게 신경세포들의 활동을 조율하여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내는 거야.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글을 잘 읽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을 잘 찾아내고 이런 학생들을 보면은 시냅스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야. 연결 패턴이.
네.
앞에 말했지. 뇌에서 정보는 시냅스 활성화를 통한 신경세포들의 협력 과정에서 의미 있는 기억으로 코드화가 되고 협력을 한단 말이야. 또 신경세포들 역시 연습을 통해 상호 협력을 향상하여 다음번에는 더 쉽게 그 협력한 결과물을 기억으로 불러내 이것을 새로운 정보에 적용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학습을 하려면은 뇌신경망이 자신의 접촉 부위를 바꿔야 하고 더불어 건축술을 바꿔야 돼. 접촉도 바꿔야 되는데 건축술이라는 게 뭐야? 연결 패턴이란 말이야. 어?
네, 그렇죠. 네.
건축술이 말해서 시냅스의 활성화로 이것은 뇌의 여러 부위를 연결하면서 아까 뭐 두정엽, 측두엽, 후두엽, 뭐 이런 것들 몰라도 된다 그랬지?
네.
정보를 조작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가상의 정보 처리 공간인 작업기억에서 일어난다. 앞서 말했지. 학습은 신경세포들의 작용에 변화를 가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했어.
네.
작업기억은 말하자면 신경세포 간 변화, 즉 협업이 원활하도록 조정하는 건축술의 구현 공간, 곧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어느 정도는.
네.
학습을 할 때 시냅스의 변화는 어떤 한 가지 기본 원칙을 따른다. 즉, 자주 사용하는 시냅스는 튼튼해지고 그렇지 않은 시냅스는 없어지는 거야. 이게 문제인 거야. 시냅스가 활성화돼서 자주 이게 막 연결 부위가 많이 늘어나고 이런 학생들이 공부를 잘 열심히 하고 기억을 잘 살리는 학생들인데 이게 일정한 패턴으로 막 간 애들이 있지. 암기해가지고 쭉 간 애들 보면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시냅스가 부실해진 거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뇌에 중요한 정보가 등장하면은 말하자면 신경세포의 협력이 특유한 방식으로 일어난다면은 어떤 특유의 신경세포들은 그 협력을 어떻게든 감지하고 그러기 위해서 신경세포들, 즉 뉴런은 다음번에 그 정보를 더 쉽게 불러낼 수 있도록 서로의 접촉을 막 조율해 건축술을 발휘하는 거야.
네.
이해되지?
네.
구체적으로 몇 개의 시냅스가 특히 강하게 활성됐다면 다음번에도 그 시냅스가 더 잘 활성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냅스를 계속 발화시키는 거야.
네.
새로 생겨난 시냅스가 기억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거야. 이미 잘 알고 있는 정보를 접할 때는 활성화 수준도 높고 강도도 강한 거야. 그러니까 자꾸 자꾸 이해를 하면은 활성화가 되고 네트워크가 계속 강화되는 거야.
네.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계속 기억으로 주입해봤자 시냅스는 활성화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지?
네.
반대로 필요하지 않은 시냅스는 그런 조직적인 지원을 끊겨버리면 때문에 시간이 가면서 서서히 없어져 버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암기, 반복 암기, 이해 안 된 상태. 이거는 정말 그야말로 무용지물이야. 이거를 확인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1, 2, 3학년 수능 모의 뭐 이런 기출 지문이 한 몇 개 정도 되냐면은 뭐 EBS든 어디 쏟아져 나오는 것들을 계산해 보니까 적어도 2000개는 넘어.
네.
비문학만.
네.
2000개 넘는데 2000 지문이 넘는데 학생들은 다 따로 보이는 거야 이게.
<clears throat>
근데 말했듯이 지식과 지식은 계속 연결되면서 확장 발전한다 그랬잖아.
네.
그치?
네.
다 연결되어 있어. 그 연결의 패턴도 뭐 흐름도 모르고 다 분절적이고 파편적이면 어떻게 돼? 굉장히 많은 학습량을 요하는데 시냅스는 활성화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따로 보이는 거야. 글이. 어떤 글을 읽으면 아 이거 이런 얘기였구나 이런, 에? 어느 기존에 읽었던 기억에서 이런 중요한 얘기에서 확장을 하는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야.
네.
매번 새로워지는 거야. 그런 경우 많지.
음.
매번 새로운 학생들이 있지, 그지?
네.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아이러니가 뭐야? 엄청나게 정보를 집어넣는데 매번 새로워진단 말이야.
네.
이 아이러니가 어떤 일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이거야말로 선행적인 어떤 작업은 없어지는 거야. 왜 그럴까? 어떤 지식을 내가 바로 이해를 하면 선행적으로 어떤 새로운 게 막 만들어지지, 그지?
네.
그게 굳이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기억으로 자기들을 잡아들지.
남아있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돼? 계속 후행적인 거야, 그지?
네.
이렇다더라. 에라 몰라 때려 넣자 이거지, 그지?
네.
그러니까 또 맞물리죠. 또 이건 또 머릿속에 또 집어넣어 있어. 전혀 다른 것들이 활성화가 안 돼. 연결도 안 돼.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쉽게 얘기하면 머릿속에서 기억들이 다 따로 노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뭐를 어떻게 꺼내야 될지도 모르는 거지.
음.
그지?
네.
아까 연결이 안 되는 거야. 연결 패턴이 이게.
네.
그러니까 어지러운 거지. 에?
음.
생각을 해. 어지럽잖아. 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글을 설명을 하는 동안에도 이게 논리적으로, 논리적이라는 게 뭐야? 쉽게 얘기하면은 기억들이 여러 가지 중에 기억들이 연결 패턴이 아주 긴밀한 거야. 그지?
네.
그러지 않으면 다 따로 되는 거야. 그래서 논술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막 글들이 제각각인 게 다 그런 이유들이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란 말이야.
음.
알겠지? 그지?
네.
시스템은 이런 방식으로 학습하는 거야. 어떤 활동 상태를 더 쉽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어떤 구조, structure를 바꾸는 거야.
이런 이유에서 정보는 신경망에 저장되고 신경세포들 사이에
네.
또 그것의 건축술의 결합에
네.
저장되는 거야. 결합에. 어?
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야. 정보를 불러내려면 신경세포가 다시 활성화가 돼야 되겠지.
네.
그게 그러니까 기억을 필요한 것만 잘 저장을 할 수 있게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고, 두 번째는 그렇게 되면 잘 끄집어낼 수 있어야 돼. 아까 얘기한 기억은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지. 저장력과 인출력이, 그지?
인출. 네.
그러니까 상호 접촉이 잘 돼야 하겠지만 접촉만으로 끌어낼 수는 없을 거야. 우리 뇌는 이와 같은 작동 방식을 통해 기억된 정보를 다양한 상황에 맞출 수 있고 또 역동적으로 적응할 수도 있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도 있어.
네.
뇌는 정보, 말했듯이 정보를 외운 다음에 곧바로 저장하지 않아. 뇌는 의미 있는 정보만을 추려 기억으로 저장하게 되는 거야. 밤에 활동을 하는 거야. 이게 쉬는 동안에 뇌는.
네.
우리가 막 뭘 짱구 굴린다 그러지. 머리 굴릴 때 막 작용하는 거는 주로 해마야. 해마.
네.
해마가 작용하면서 시냅스를 연결부를 막 건드리는 거야. 응?
네.
그러면서 아, 얘는 뇌가 스스로 판단해. 얘는 머릿속에 넣어야겠다. 그러면 대뇌로 가. 그럼 대뇌는 밤에 느리게 느리게 곰씹어 보면서 아, 얘는 꼭 기억을 해야 돼.
네.
이게 들어오는 거야. 이걸 장기 기억이라고 그러고 이걸 지식이라고 그러는 거야. 작동 방식이 틀려.
네.
그제?
네.
그러면 말했듯이 우리 여러 가지로 응용될 수 있어. 순발력이 뛰어나다는 애들 있지, 그제?
네.
순발력이 뛰어나다는 애들은 쉽게 얘기하면 해마가 뛰어나는 거야.
네.
그제?
네.
빠르게 빠르게 판단을 하고 막 판단력이 뛰어난 애들 있잖아, 그제?
네.
물론 다 여러 가지가 다 상호작용을 하지만은, 근데 판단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논리적인 건 아니야.
네. 그렇죠. 네.
판단력이 뛰어난데 오판을 많이 할 수 있는 게 뭐야? 이 해마와 뇌, 대뇌 사이에 이 간극이 서로가 또 안 맞고 이러면 이런 거야. 그것도 이해되지, 그제?
네. 네.
다 이치가 다 맞는 거야, 그게. 알겠지, 그제?
네.
응? 다 그런 거야. 아무튼. 이해되지? 응?
네.
뇌는 말했듯이 거듭거듭 강조하지만 의미 있는 정보만을 추려서 기억으로 저장을 해. 그리고 그 기억된 정보, 다시 말해 지식을 조작해서 의미를 만들어내. 알겠지?
네.
그러니까 학습의 목적은 뭐야? 그 사고체계, 의미를 만들어내는 사고체계를 구축하는 능력을 기르는 거란 말이야. 학습의 목적은. 교육 자체가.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때? 여전히 학습이라고 하면은 어떤 정보 사실의 암기를 먼저 떠오르지. 그래서 완전히 잘못된 그릇된 학습 전략을 선택하게 돼. 암기가 능사라고 많은 걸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은 그것으로서 지식이 충분히 쌓아지고 활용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해. 짧은 시간 안에 정보를 쏟아붓고는 최대한 많은 것이 머리에 남아있기를 기대하는 학습 방식을 추구하지. 그래서 기적의 암기법 뭐 이런 것들 하잖아. 그게 무슨 소용이냐.
네. <clears throat>
우리 뇌는 중요하지 않은 별개의 정보 꾸러미에는 관심이 없어요. 설령 기억으로 머릿속에 넣었다고 해도 활용할 수도 없어. 우리 뇌를 컴퓨터처럼 정보기계로 다루는 것은, 그런 행위는 절대 학습 효과를 높일 수가 없어.
음.
학습 효과를 높이려면은 정보의 기억량을 늘리려고 들기보다는 뇌의 기억 경로를 강화하는 네트워크, 이거를 많이 만들어서 정보를 적시에 정확히 꺼냈을 수 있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기억. 뭐 이런 거에 전혀 앞서서 이해가 선행이 돼야 돼. 이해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중요한 부분이 뭔지를 알아. 그러면 뇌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
네.
지네들끼리 막 협업을 하면서. 이거부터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 만약에 책을 읽어서 이해가 안 된다. 난 도저히 모르겠다. 어떻게 할 거야 너는? 응?
책을 읽어서 이해가 안 된다.
글을 읽어서.
그럼 생각을 해 보겠죠. 뭐 대입을 해 보면서.
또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가 안 되면은 좋은 방법은 낮은 단위로 다시 내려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야.
네. 네. 맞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네.
다른 얘기야. 수학에서 3차 방정식이 이해가 안 가.
그죠. 아.
그러면 첫 1차 방정식부터 아니면 그 앞에서부터 다시 봐야 되는 거야.
그렇죠. 방정식 개념을 다시 보겠죠. 네.
다시 보는 거야.
네.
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음.
모르면은 모르는 단어도 다시 찾아봐야 되겠고 좀 더 쉬운 글도 봐야 되겠고.
그쵸. 네.
근데 이해가 안 갔을 때 조금 수학적인 거하고 다른 거는 안 갔을 때 개념에 대한 정의가 내려진 부분들, 또 사례 예시가 달려있는 부분들, 이런 글들 있지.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운 글일수록 그런 내용이 많이 들어가요.
네.
고전 또는 어떤 사상서 같은 경우가 왜 글이 복잡하냐면은 어려우니까 자꾸 설명하려니까 그것도 어렵지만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알겠어?
네.
그러니까 자꾸 읽어보면서 그냥 기계적으로 보려 그러면 안 되고, 아, 그래 이게 이런 뜻이구나, 아, 이런 소리를 많이 해야 돼.
네. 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명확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 딱 떨어지지 않으면 1 더하기 1은 무조건 2해야 되고 막 이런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예를 들면 개념이라는 것도 상위단으로 올라갈수록 되게 추상적이란 말이야.
네.
사랑 얼마나 추상적이니, 그지?
맞아요. 네.
근데 예를 들면 사랑하잖아. 그러면 사랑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로봇이 더 사랑에 대해서 의미를 잘 이해하겠니? 이해라고 했어. 정말 사랑에 대한 정의는 많이 있지만 근데 아픈 사랑의 시련 한번 홍역을 앓고 난 애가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잘 알겠니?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지?
<gasps> 그죠. 네.
그것도 기억이야.
그렇죠. 네.
알겠어? 그런 거란 말이야.
경험도 음.
그래서 강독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 그런 거를 많이 강화시켜 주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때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걸 억지로 외우기보다 차라리 덮어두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clears throat> 맞아요. 네.
두 번째는 관련한 다른 것들을 볼 수도 있어.
다른 걸 보는 게 낫죠. 네.
그지?
네.
사랑을 얘기했을 때 오히려 사랑을 다룬 어떤 그 한편의 단편 소설도 읽는 것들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 예를 들면은
네. 아니면 자기 경험 같은 거 떠올리는 것도 저는 좋다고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응? 그런 것들이란 말이야. 예를 들면은.
네.
그러면서 자꾸 어떤 기억의 경로들이 네트워크라는 말을 많이 써요. 연결 패턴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야.
네.
이 연결 패턴이 안 만들어지고 계속 단선으로 가는 연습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아주 쉽게 극명하게 한 예만 들어주고 끝낼게. 뭐냐? 우리는 영어 단어를 외우면 어떻게 외우니? do, 하다, have, 가지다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지?
네.
거의 다 지금 처음에 외울 때 안 그러는
네. 네.
do, have, let, get 뭐 이런 것들 있지? 한 열 몇 개의 관용구만 가지고도 회화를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지 몰라.
네. 맞아요, 맞아요.
알겠어?
네.
그리고 관용적인 표현이 무궁무진하게 벌어져.
네.
그런데 그러니까 do 하다, have 가지다 이런 거가 아니라 관용적인 표현을 자꾸 그걸 보면서 어떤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머릿속에 집어넣지 않고 우리 그렇게 do 하다 이렇게 하면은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어떤 단어 문장이 딱 나오면 do가 딱 들어오면 하다밖에 생각이 안 나오는 거야.
네.
이게 아까 얘기한 이 패턴이 지금 연결 패턴을 못 만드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하다에서 뻗어나가는 뭐라 이런 것들을 안 만들어 놓고 하다만 넣어 놓으면은 이제 거기서 나아가질 못하는 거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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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네. 저도 네.
선생님이 내가 띄엄띄엄띄엄 하지만 외국 애들하고 말하고 뭐 하는데 뭐 그렇게 그 지장이 없어.
네.
근데 거의 관용 표현을 그런 거를 해. 어?
네예.
그래. 그런데 긴 문장도 가. 왜? 그거하고 중요한 게 뭐야? 걔네들의 문장의 특성이 접속 표현이 발달돼 있어. 관계사 이런 거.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영어를 동시적으로 그냥 막 걔네 관용어, 슬랭 이런 것들은 딸릴지 모르지만은 얘기를 하면서 머릿속에서 내가 구조를 만들어.
네. 네. 음.
이게 접속표 이런 것들이 쭉 이어지면서 가는 거야. 쭉쭉쭉쭉쭉쭉. 그러려면은 뭐야? 일단은 봐봐.
<clears throat>
내가 거기에 관련한 단어들을 꽤 많이 알고 있어야 돼. 일단은 전문 단어들을.
네.
그리고 글을 이게 머릿속에서 구조화시켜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지?
네.
그러니까 절대로 걔네들하고 얘기할 때 걔네들이 이렇게 막 답답하게 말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말 빨리 하고 필요 천천히 해도 걔네들은 능히 받아줘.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선생님이 술자석에서도 막 10시간도 얘기하고 그런 적도 있어.
네. 음.
천천히 얘기하면서 하고 모르면은 야, 그 뜻이 뭐냐 뭐 이러면서 그러면 걔네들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러면서 쭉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간단 말이야.
네.
아이러니가 선생님이 정말 아이러니야. 선생님이 카투사 나왔다 그랬잖아. 군대 있을 때보다 외국 애들하고 얘기를 그때보다 직장 다니면서 영어가 더 늘었어.
네.
왜 그럴까?
음.
지식이 그만큼 더 많았던 거야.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얘네들하고 풀어내야 되는지 그걸 머릿속에 구조하면 그렇지.
음. 활용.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물론 native speaker는 안 되겠지만은 나중에 배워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글과 영어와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과 외국어랑 전혀 그러니까 bilingual을 하려 그러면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면 좋은 건데 그러지 못한다 그러면은 먼저 하나를 확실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야.
네. 네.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난 그거를 되게 많이 느껴, 선생님은.
네. 음. 네.
그런데 그거를 막 무턱대고 이게 우리나라 말도 어지러운데 영어가 제대로 되고 이런 거 안 되는 거야. 언어의 습성. 그래서 어떤 사람들 보면은 외국 애들 보면은 막 6개국, 10개국 막 나라 말도 한다 그랬지. 그게 다 일리가 있는 거야.
음.
머릿속에서 치열하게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거든.
네.
이걸 패턴을 자꾸 자기가 만들어내고 막 이런 것들 있지.
네.
좀 더 얘기지만은, 응? 그러니까 어떤 문맥을 어떻게 흘러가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뭐 이 내가 우리나라 말을 영어로 표현함에 있어서 머릿속에서 이걸 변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지, 그지? 이걸 말하려면 이걸 어떻게 해서
네.
얘기를 쏟아낼 수 있고, 거기에 핵심은 뭐야? 이해, 사고란 말이야. 그걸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뭐를 할 것이며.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난 그런 생각도 많이 해. 연결 패턴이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은 그거 거의 어렸을 때 완성이 된다고.
네.
한번 이게
<clears throat>
그 연결 패턴이 되게 신경세포에 특히 시냅스의 연결세 많이 허물어져 있고 활성화가 안 돼 있으면 되게 힘들다 그래. 맞아. 그건 맞는 얘기야.
네.
근데 그게 완전히 고착된 건 아니라는 거지.
네.
내가 그런 걸 실감을 곰씹어보면 하니까 천천히 이게 어느 순간 이렇게 발전하면서 이게 계속 갈 수가 있어.
음.
그런데 그게 되게 중요한 시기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시기인데 그때 오히려 내신 올려야 되잖아.
네, 맞아요.
암기 막 하고. 그러니까 힘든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얘기잖아. 이게 이 편입 논술 이런 거 가르치면 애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게 그런 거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네.